더 많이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당뇨병의 다이어트는 덜 먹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당뇨병을 처음 진단받았을 때 해야 할 일부터 식습관 개선을 위한 구체적인 방법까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또한 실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팁과 함께 자주 묻는 질문들까지 다뤄보겠습니다. 당뇨병은 단순히 약을 먹는 것이 아니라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이 핵심입니다. 당뇨병 관리의 핵심은 덜 먹는 것입니다. 처음 당뇨 진단을 받으시면 많이 혼란스러우실 겁니다. 혈당 체크도 해야 하고 약도 먹어야 하고 거기에 식단 관리까지 정말 할 일이 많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제가 식단 관리의 세 가지 핵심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당뇨병 진단 후 해야 할 일. 생애 처음으로 당뇨병 진단을 받은 환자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혹은 이미 당뇨병 진단을 받고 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식단을 조절하지 않고 약만 복용하는 경우도 있겠죠. 우선 당뇨병 진단을 받은 첫 번째 사람들은 이와 같은 심각한 질병 진단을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이 처음에는 불안해하며 인터넷을 찾아보거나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올바른 대처를 하는 것입니다. 일. 혈당 수치를 매일 확인하기. 공복 혈당과 식후 혈당을 측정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혈당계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고 매일 기록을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혈당 패턴을 파악하여 식습관과 운동 방법을 조정하세요. 혈당 기록 앱을 사용하면 더욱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일정한 시간에 혈당을 측정하고 변화 추이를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당 수치 변화가 클 경우 즉시 의료진과 상담하세요. 혈당을 측정하는 것만으로도 자신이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올라가는지 스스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공복 혈당을 확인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혈당 관리의 첫걸음입니다. 이. 약물 치료 및 생활 습관 개선. 의사의 처방에 따라 약을 복용하되 약물만으로 당뇨를 조절하려 하지 마세요. 혈당 조절은 약물과 함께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이 병행될 때 효과적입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혈당을 상승시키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금연과 절주는 필수입니다. 특히 알코올은 혈당을 급격히 변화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하세요. 꾸준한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혈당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나친 단식은 저혈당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시간 간격으로 균형 잡힌 식사를 하세요. 충분한 수분 섭취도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식사 시간이 중요합니다. 불규칙한 식사는 혈당 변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삼. 저혈당증을 조심하기. 당뇨약을 복용하면서 저혈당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지러움, 식은땀, 손 떨림 등이 있다면 즉시 혈당을 확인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저혈당이 발생했을 때를 대비하여 사탕이나 포도당 정제를 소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 과도한 운동을 할 경우 저혈당 위험이 커질 수 있으므로 주의하세요. 규칙적인 식사와 적절한 간식 섭취를 통해 저혈당 예방에 신경 쓰세요. 심한 저혈당 증상이 반복될 경우 의료진과 상의하여 약물 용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혈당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탄수화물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야간 저혈당을 예방하기 위해 자기 전에 가벼운 간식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당뇨병 진단 후 열세 개월이 지나면서 환자들은 점차 생활에 적응해 갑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흔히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무분별한 건강보조제 섭취입니다. 건강보조제의 함정. 당뇨병을 진단받고 나면 주변에서 다양한 건강보조제를 추천받게 됩니다. 티비 광고, 유튜브, 인터넷 쇼핑몰 등에서 당뇨에 좋다고 알려진 제품이 끊임없이 등장합니다. 노니, 여주, 홍삼, 심지어 특정 허브나 기적의 약초까지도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지인들도 선의로 건강보조제를 권합니다. 이거 먹으면 당뇨에 좋다더라 라며 선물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결국 환자들은 하루에 오백십 개의 보조제를 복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보조제가 당뇨병 치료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불분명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건강 보조제를 과신한 나머지 정작 중요한 생활 습관 개선을 소홀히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보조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올바른 식습관입니다. 당뇨병 관리의 핵심은 덜 먹는 것입니다. 처음 당뇨 진단을 받으시면 많이 혼란스러우실 겁니다. 혈당 체크도 해야 하고 약도 먹어야 하고 거기에 식단 관리까지 정말 할 일이 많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제가 식단 관리의 세 가지 핵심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식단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빵, 떡, 국수를 줄이세요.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빵, 떡, 국수입니다. 이 음식들은 탄수화물이 매우 많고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는 특징이 있습니다. 탄수화물은 우리 몸에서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을 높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곡물, 설탕, 밀가루, 찐 음식을 빻는 것과 같습니다. 빵과 떡이 모두 그렇습니다. 크림과 함께. 그렇기 때문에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따라서 빵, 떡, 국수를 줄이는 것이 당뇨병 관리의 기본 중 기본입니다. 또한 빵과 떡은 가공 과정에서 설탕과 밀가루가 많이 사용되므로 혈당을 더욱 빠르게 올립니다. 국수 또한 밀가루로 만들어져 있어 높은 당지수 지아이를 가집니다.
지아이 수치가 칠십 이상이면 혈당을 급격히 올릴 가능성이 높으므로 당뇨 환자에게는 적절하지 않은 음식입니다. 지아이가 이렇게 높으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흡수됩니다. 혈당이 정말 빨리 올라갑니다. 이것이 인슐린이 분비되는 방식입니다. 그렇게 인슐린이 분비되고 설탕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혈당이 이렇게 치솟기 때문에 더 많은 인슐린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설탕이 적지 않고 저항력이 있습니다. 이것이 원래의 저항이 점점 더 나빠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결국 이 악순환을 타게 됩니다. 그러니 이 악순환을 멈추고 싶다면 굳이 받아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빵, 떡, 국수를 자르는 것이 가장 좋지만 어쨌든 쌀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국수는 가끔 정말 맛있습니다. 라면이 맛있다면 횟수를 줄여주세요. 이 백미 대신 현미와 잡곡밥을 드세요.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백미 대신 현미와 잡곡밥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백미는 껍질이 제거되어 영양소가 거의 남아있지 않으며 섭취 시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반면 현미와 잡곡밥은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가 천천히 이루어지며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현미와 잡곡밥은 단순히 혈당 조절뿐만 아니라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대장 내시경 검사를 해보면 백미 위주의 식사를 하는 사람들의 경우 장 건강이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잡곡을 섭취하는 사람들의 경우 장에 유익한 미생물이 많아 건강한 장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쌀은 입에 들어가자마자 흡수됩니다. 들어가자마자 흡수되어 소화되고 물론 그것은 당신의 혈당 수치를 엄청나게 높이고 당신의 설탕 수치는 구십 이상으로 매우 높습니다. 귀리, 콩, 현미 모든 것. 어떤 면에서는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포만감을 느끼게 하고 흡수하지 못하며 장과 함께 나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당연히 소화하기 쉽고 흡수하기 쉽습니다. 껍질이 있는 곡물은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것이 단지 결장으로 내려간다고 생각한다면 소화 불량이 있는 사람은 소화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다이어트와 당뇨병 조절에 좋고 그래서 현미와 잡곡, 쌀을 만들어야 합니다. 삼. 설탕이 들어간 음식을 피하세요. 세 번째로 피해야 할 것은 설탕이 들어간 음식입니다. 설탕은 혈당을 급격히 올릴 뿐만 아니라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당뇨병을 악화시킵니다. 특히 당뇨 환자들은 믹스커피, 탄산음료, 이온음료 등을 피해야 합니다. 이러한 음료는 당분 함량이 높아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
음료는 어떤 것에도 좋지 않습니다. 저는 스포츠 음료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모두 설탕 덩어리입니다. 들어가자마자 흡수됩니다. 간식은 어때요? 스낵, 과자는 물론 튀긴 스낵, 그리고 그와 비슷한 모든 것, 심지어 튀긴 탄수화물까지. 그것은 당신에게 좋을 수 없습니다. 당뇨병을 동반한 고지혈증, 또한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짭짤하고 기름기가 많습니다. 간식이나 간식을 끊을 수 있습니다. 요즘 간식은 말린 고구마 등으로 만듭니다. 쿠키처럼 바삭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그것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설탕이나 소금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과일에도 설탕이 들어있다고 들었습니다. 과일은 어떠한가? 과일을 너무 많이 먹으면 설탕 수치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수박의 경우 초기 지아이가 칠십일 일 동안 매우 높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과일을 먹을 수 없을까요? 과일을 좀 먹어야 합니다. 하지만 과일을 너무 많이 먹으면 설탕 수치가 올라갑니다. 하루에 먹어야 하는 과일의 양입니다. 사과 반 개, 바나나 반 개를 이렇게 자르면 삼분의 이가 이렇게 들어갈 것입니다. 그만큼만 먹으면 됩니다. 사실 수박이나 달콤한 과일의 경우 수박과 포도와 같은 달콤한 과일은 다음날 정말 공혈당이 있습니다. 과일도 설탕이 많이 함유된 식품 중 하나이므로 이 정도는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은 건강에 좋지만 당분이 많은 과일의 바나나, 수박, 포도 등은 적절한 양을 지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하루 한 주먹 정도의 과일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당뇨병 관리의 핵심 요약. 당뇨병 환자가 식단을 조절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당뇨병 식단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 당뇨병 환자가 있는 식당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입니다. 즉, 무엇을 덜 먹어야 합니까? 더 많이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당뇨병은 더 많이 먹어야 하는 질병이 아니라 덜 먹어야 하는 질병입니다. 단지 우리가 그것을 제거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이미 합성된 최고의 당뇨병 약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건강 보조제가 있으며 그중 하나를 먹어야 합니다. 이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야기할 것이 많습니다. 따라서 당뇨병 전증이 있는 경우 혈당 수치가 약간 높습니다. 공혈당 수치가 백이에서 백오 사이인 경우, 그리고 가족 중에 당뇨병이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당뇨병 가족력이 있는 사람, 아버지도 당뇨병이 있고 형제자매도 당뇨병이 있습니다. 당뇨병 진단을 받고 약물 치료를 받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당뇨병 환자의 식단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사항. 빵, 떡, 국수를 적어도 잘라내십시오. 쌀 대신 현미 또는 잡곡 쌀. 다음으로 설탕이 들어간 음식은 가급적 끊어주세요. 커피 믹스, 음료, 이온 음료, 설탕이 들어간 스낵과 같은 설탕 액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일의 경우 하루에 주먹 한 개만 먹습니다. 지금까지 당뇨병 식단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살펴보았다. 빵, 떡, 국수를 줄이세요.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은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 당뇨병은 단순히 무엇을 먹어야 할까? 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먹을까? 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질병입니다. 당뇨병을 잘 관리하면 합병증을 예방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